아리 머리통을 작살내러 가자. 응, 아.
아, 못 맞았다. 까비다. 아, 이제 점멸 뺐다. 점멸 뺐어. 까지.
응, 뺐어, 가자.
음.
간다, 간다. 안녕, 나피리야. 내가 너 잘 잡지. 응. 어, 뭐야, 이렇게 왔어.
어, 왔어.
아, 나피리 좀.
간다. 어, 저 궁이 있구나.
아, 까비다, 까비.
까비. 돌케어.
오, 나이스.
이거지.
오이. 이리 와봐, 너.
큐가 없네.
안 되겠다. 빨리, 빨리, 빨리.
음.
<coughs> 빨리 바닥 장판 깔어.
오케이.
아리 올라오고.
어. 내 씨에스.
장판 빨리. 싸우자. 세 개 먹었다.
음.
그만 가자, 그만. 그만.
어.
아, 까비다. 빠져, 빠져, 빠져. 어? 형, 집어.
엎었다.
그렇지.
되나?
아메, 씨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메.
어메, 어메.
어?
아, 이런 씨. 어, 잘 피했다. 어, 아리 무리했다.
뭐야, 이거.
앙! <laughs> 앙!
음, 혼나, 혼나. 아주 혼나. 아, 오공 좀 답답하네, 저거.
안 돼. 아.
오공이 심히 아쉽네. 합류가 늦었어, 오공이. Q, 그렇지. W. 아이고.
아.
아리, 그림.
음.
왜 안 오지?
오케이.
아.
아, 아깝다.
아, 저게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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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
아. 아, 아깝다.
아이, 주- 에이씨. 잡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. Q! 그렇지. 아, W.
아.
W가 아쉽네.
아쉽네.
아리 궁? 되나요? 나피리, 오, 팔백 원, 나피리.
오케이, 팔백 원. 맛있는 팔백 원.
응? 어, 난린데? 아, 깝이다. 어디가?
어? 이것도 뭐 하는 거지?
<laughs>
<laughs> 이것도 뭐 하는 거지?
따라오고 눌러보네? 어, 간다, 간다. 오호, 살려줘, 살려줘. 이 나라가 나 죽일라 그래. 뭐야, 이게. 미드를 그냥 공짜로 줘, 공짜로. 어, 모르가나, 괜찮니? 가고는 있는데.
아, 어? 이거 쳤네?
안 좋은데?
해볼만 할 수, 해볼만 할 것 같아. 피 많이 빼놨어.
어딨어?
뒤에 여기 아리.
야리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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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잡나요? 빠르다!
잡지요.
빠르다, 빨라!
우리 아타칸 안 먹나? 아타칸 먹으면 좋은데, 먹을 각이 안 나오네?
잡았다, 이거. 금박꼭질. 땡겨봐. 그렇지.
아타칸이랑 바론이랑 용이 다 같이 있네?
오, 예. 아리 반피.
아, 응, 아직 멀쩡 까러 가자.
어?
오, 쉣. 어, 됐고. 간다. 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. 다 잡는다, 다 잡아.
다 잡는 각인가? 오케이. 와, 이게 이렇게 되네.
싹 다 잡았다, 싹 다 잡았어.
예술이다잉. 딱.
용도 먹고, 맛있는 거 다 먹으면 되겠다.
고맙다.
한 명은 top 좀 막으러 갔으면 좋겠다.
아,
어?
나이스.
와우. 일로 와, 너. 이거 내가 잡는다, 이 새끼는.
근데 이기겠는데 그냥?
어허. 오!
아 세다 세 진짜. 아. 어 왜 이렇게 세 저거. 나 간다 간다 간다. 간다 얘들아.
오케이.
오. 저거 저거 저거. 나이스. 아 또 시작이네 이거. 아 이건 뭐야. 아 모데카이저. 어? 어 뒤졌다 <laughs> 멍충이 새끼 어쩌가냐 저거.
오케이.
아우. 어 저것도 뒤졌다.
<laughs>
야 잔잔바리로 잡네. 잔잔바리로 잡아 니네.
아우!
어이구.
칠까?
응.
치자.
아 밑에 있어 밑에.
아,
아타칸으로 갔어.
용으로 갔구나.
어어 엄청 오고 있건 나 데리러 가러 온다. 저 나 잡아. 나 나 살려줘야 나. 나 못 오게 해야 돼 저거.
어, 나, 나 데려갔다.
응. 먹었고.
잡아줘, 이거. 속방 걸어놨거든? Nice.
잡았고.
Nice. Nice. Nice.
가자.
이거지. 끝났네, 끝났네.
어허.
어?
어?
안 돼. 오, 다행이다.
응.
어. 어, 너 괜찮냐?
알아.
몽둥이, 몽둥이, 몽둥이. 나도 가긴 가는데.
잡았지로. 어디 어디.
나이스.
<laughs> 몽둥이가 엄청 세 지금. 어 아리 왔다 아리 왔다. 오이씨. 아리야 나 잡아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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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. 아 아리 너무 치사하다.
아.
아리 너무 치사해. 남자의 싸움에.
아.
이야 간다.
어, 우리 편이 다 당하게 생겼다.
자 간다. 안 당하는데?
오, 뭐야, 다 이겨. 고공이 그냥 끝내는데?
끝나겠는데? 오 화가 잔뜩 나네. 어이 뭐야 나 뭐 재미도 못 보고 끝나네?
하이.
그 재미는 봐야 되는데. 내가 빠른가 니네가 빠른가 하자.
칸 친다. 트런들 친다.
어?
때린다, 트런들. 때리, 때린다, 때린다.
솔바론이다 솔바론.
솔발을 하게 둘 수 없지.
아니야. 날 솔바론하게도 넌 솔룡해 솔룡 가서.
<laughs> 야.
안돼 안돼 나의 업적이.
<laughs>
나의 업적이. 가자.
신지드가 싸우고 있는데, 열심히. 어, 뭐야, 이거.
어 뭐야 이거. 너 일로와. 잘 걸렸다. 복수 한번 해보고 싶었다. 아이고 으이구 으이구.
어허. 간다.
오메.
지지.